우리가 지금 그려야 되는 삼각함수는 사인 함수의 그래프를 그려야 되고요. 그 다음에 사인 뭐 세타, 코스 x라고 할게요. 사인 x, 코사인 x, 탄젠트 x의 그래프를 그리는데 이 세 개가 모두 다 뭐라고? 모든 x에 대해서 이것을 만족시킨다, 얘를 만족시킨다는 그 의미는 뭐냐면 어, 여기가 뭐 삼이었어. 그러면 x에다 영 집어넣었어. 그럼 에프 삼 값하고 영 값이 같더라. 그래서 이런 식으로 계속 반복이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주기가 여기 만약에 삼이었으면 삼이라는 주기를 가지면 이와 같은 함수식을 만족해요. 예를 들어서 어떻게 그려지냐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삼이야. 여기만큼이 삼. 그래서 이런 것을 계속해서 똑같이 주기라는 것은 얘가 계속해서 반복이 된다 이거예요. 그렇죠? 그래서 여기가 삼이라면 예를 들어서 여러분이 여기 일 값이었어. 내가 영 집어넣었더니 아까 영 집어넣었더니 삼이랑 같아야 되고요. 일 집어넣으면 어떤 값하고 같아야 돼? 여기 있는 사라는 값하고 함수값이 같아야 되죠. 그렇죠? 그래서 이렇게 표현하는 것이 뭐다? 주기를 나타내더라. 주기함수를 나타내는구나. 이렇게 얘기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어, 얘는 주기를 나타내고요. 만약에 이렇게 표현이 됐다면 함수에서 에프 이 플러스 x하고 그 다음에 f의 이 마이너스 x 이런 형태로 함수가 표현이 됐다면 얘는 x는 이를 중심으로 대칭인 함수예요. 잘 보세요. 이 그래프 한번 잘 보시면 x축과 y축이 있는데 x는 이라는 값이 여기 있다고 합시다. 아, 여기 x는 이라고 해서 이렇게 이런 함수가 그려졌다고 해보시면 뭐 좀 더 크게 할까요? 네, 이렇게 해서 뭐 이런 식으로 여기 x는 이입니다. 대칭이라면 어, 예를 들어서 x가 영이야. x가 영이면 뭐 여기 값 같겠죠. x는 이라는 값이. 그쵸? x가 일이야. x가 일이면은 여기 삼이 되겠죠. x가 삼이라는 값. 여기가 x가 일 집어넣으면 일이라는 값이, 그쵸? x에다 일 집어넣으면 요 서로 값이 서로 같더라. 그래서 이렇게 표현을 한다면 얘는 어, 요 x축 어떤 거? x는 이에 대해서 대칭인 함수인 거고요. 이렇게 표현을 한다면 함수에서 얘는 주기가 삼인 주기함수라고 얘기하는 겁니다. 그것이 똑같이 계속해서 반복이 되는 주기함수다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표현도 여러분 많이 많이 나오는 표현이라서 반드시 잘 기억을 해 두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래서 주기함수라는 것은 이렇게 똑같은 패턴이 계속해서 반복이 된다는 것을 여러분 판단하시면 되겠고요. 자, 그 설명하죠, 그냥. 자, 우리가 이제 그 앞에서 어떻게 얘기를 했었냐면은 단위원에서 얘기했습니다. 단위원. 그래서 이렇게 단위원, 반지름의 길이가 일인 단위원이 있을 때 이렇게 삼각형을 하나 만들었었죠.
반지름의 길이 일이죠. 여기가 x값이었고 여기가 어, y값이었죠. 그래서 sin x란 여기 sin 세타라는 값은 sin 세타라는 것은 일분의 y. 아, 결국에는 뭡니까? 삼각형이 이렇게 그려지면은 이 값이 sin 값이 된다고요. 결국. 그래서 삼각형이 그러면 이렇게 만들어지면 어떨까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만들어졌어. 그럼 직각삼각형 만들면은 누가 사인 값이야? 이게 사인 값이라. 여기 높이가. 그쵸? 그래서 여러분은 항상 어떻게 따라가는 거야? 그럼 세타가 커지면 커질수록 여기 삼각형에서 어떻게? 어, 여기 세타라는 값이 커지면 커질수록 이 세타가 이렇게 커지면 커질수록 이 높이가 사인 값이라고요. 높이가. 그래서 이거를 어떻게 표현하면 되면 좋겠냐면, 자, 제가 이렇게 만들었어요. 이렇게 만들었는데 이게 단위원입니다. 자, 단위원에서 내가 뭐라고 사인 값은 여기, 여기의 길이는 얼마야? 여기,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길이는 일이니까 단위원이 높이가, 지금 높이가 지금 삼각형에서 높이, 이 P라는 점은 이 원 위를 따라다녀야 돼요. 이 원 위를. 알겠어요? 그리고 지금 움직이는 게 누구 값이 계속 움직이냐면 이 높이가 계속 변하죠. 그럼 여기가 세타 값이었다고요. 이해되시죠? 여기가 세타니까 세타가 작으면 작을수록 그 높이가 어떻게 해요? 삼각형의 높이가 작아지죠. 그쵸? 맞죠? 그리고 세타가 영이야. 그럼 영 값을 가져야 돼요. 그쵸? 그리고 세타가 점점 커진다. 직각삼각형 만드는 거예요. 지금 여기 직각. 그러면 이 빨간색 요 높이 값이 y 값이 계속 커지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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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계속 커지는데 어디까지 커지냐면 어, 여기가 일까지 커져요. 높이가. 그쵸? 그리고 이 높이가 어떻게 됩니까? 그 다음부터는 높이가 점점 점점 줄어들죠. 그쵸? 점점 점점 줄었다가 이게 y 값입니다. 지금 계속. 그쵸? 백팔십 도가 되면 영 도가 돼요. 영 값이 돼요. 높이가. 그 다음에 음의 값을 가지면은 여기서부터 y 값이 음수값이죠. 그쵸? 이렇게 계속 이쪽으로 가면은 y 값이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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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이너스 일까지 가고요. 마이너스 일에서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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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작아지겠죠. 여러분이 보셔야 되는 게 뭐라고? 이 사인 값, 요 y 값, 이 높이 값이라고요, 지금. 사인 그래프를 그래서 이 높이의 변화 값의 각에 따라서, 각이 변함에 따라서 이 높이의 변화를 그대로 갖다 적은 겁니다. 아셨죠? 그래서 자, 그래서 아까 얘기한 대로 요, 여기가 세타 값에서 요 높이가 y 값이야. 그래서 여기 세타가 영이 되잖아. 그러면 여기 영 값을 가져야 돼. 그, 이 높이가 여기서 나타내는 거야. 여기다 이제 좌표축, 여기가 x가 세타 라디안 값을 갖는 거고 여기 높이가 되는 거고요. 그래서 얘가 삼각형 이렇게 만들었어. 그럼 이 높이가 여기서 쭉 연결하면 요 저기다 점을 찍는 거야. 그 다음에 요 세타가 좀 더 커졌어. 그러면 어떤 게 높이가 되는 거야? 이게 높이가 되는 거죠. 그거를 쭉 연결해서 점을 또 찍는 거야. 그 다음에 세타가 좀 더 커졌네. 어, 좀 더 확실히 클까요? 이렇게 되면은 이 높이가 y 값이에요. 우리가 사인 세타 값, 그쵸?
그래서 이런 점들을 아주 촘촘촘촘촘촘촘촘 찍었더니 이 세타가 이렇게 삼각형 만들 때 이렇게 되는 거죠. 여기가 높여졌다가 점점 점점 점 작아졌다가 다시 여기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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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커지는데 절대값이 커진 거죠. 어디까지? 마이너스 일까지. 그래서 마이너스 여기서 쫙 연결하면 어디 값을 찍어야 돼? 점을 여기를 찍어야 된다고. 그래서 여기가 사인 그래프는 어, 한 바퀴 돌면 뭐야? 다시 원래대로 와서 이제 좀씩 커지겠죠. 얘가 한 바퀴 돌았으면 이렇게 이제 여기 값이 한 바퀴 확 돌고 다시 여기서부터 시작하는 거죠. 그게 어디예요? 여기라고 지금. 그러니까 어때요? 얘가 계속 이렇게 돌면서 가는 거기 때문에 계속해서 어떤 패턴이, 이 패턴이 계속해서 여러분은 어, 주기가 얼마라고 얘기하는 거야? 주기가 이 파이로 계속해서 나타낸다 이거예요. 계속해서. 왜? 이게 계속해서 돌면 돌면 이게 계속해서 나타나기 때문에 이런 형태가. 그쵸? 그래서 사인 그래프는 주기가 이 파이고 가장 높이 올라가도 일입니다. 가장 낮게 내려가도 마이너스 일입니다. 그래서 최대값과 최소값을 구하려면 최대값은 일, 최소값은 마이너스 일. 주기는 얼마? 이 파이. 누구의? y는 sin x의 그래프를 그린다면. 그래서 얘 주기가 얼마라고? 주기가 이 파이라고 하는 거고, 최대값은 얼마다? 일인 거고, 최소값은 얼마다? 마이너스 일인 겁니다. 정의역은 뭐가 돼야 돼? 그럼 정의역은? 정의역은 얘가 계속 돌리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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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나오는 거죠. 그쵸? 그래서 일반각으로 표현하면 계속해서 쭉 계속해서 x값이 실수 전체입니다. 실수 전체. 그 다음에 치역은 어떻게 돼야 돼? 치역은 y는 마이너스 일보다 크거나 같고 일보다 작은 이 범위에서 치역이 나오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너도 찍어야 돼. 너 계속 찍어봐. 자, 아시겠죠? 사인 그래프 어떻게 된다고? 아, 사인 그래프는 이 단위원에서 어떻게 간다고? 높이로 가겠다. 높이로. 자, 그래서 얘를 어, 요 높이 값을 우리 어디 값으로 표현한 거야? 좌표 평면에다 표현했더니 어떻게 되는 거야? 이 높이가 얘처럼 그려지는 거야. 얘처럼 이렇게. 그쵸? 네. 그래서 최대값이 일이고 여기 영 됐다가 다시 이 높이를 마이너스 일이 될 거고, 이게 어떻게 된다고? 계속 얘 또 돌 거야. 계속 돌 거야. 그럼 계속 돌면 여기서 밑, 계속해서 나타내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누구 그래프를 그리면 돼? 코사인 그래프를 그리는데, 코사인 그래프는 여러분 그 자, 아이고, 멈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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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멈춰. 네. 아까 코사인 그래프는 어떻게 그렸냐면 우리 그 단위원에서 삼각비에서 얘기하는 겁니다. 단위원에서 이렇게 그렸다면 여기가 세타면 여기가 단위원 일, 여기가 높이, 여기 점이 x, y였고 여기가 높이가 y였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x였고 이렇게 됐습니다. 자, 코사인은 어떻게 그렸어? 코사인 세타라는 것은 이것분의 이거였죠. 그쵸? 그래서 x가 됩니다. 그래서 여기에서부터 여기까지 높이가 코사인 값이 된다고요. 아셨죠? 그래서 봐봐, 어떻게 되는 거야? 여기 세타 값이 작아. 세타 값이 작으면 여기 직각삼각형 만든다? 그럼 여기서부터 어디까지가 코사인 이만큼이 되는 거야. 세타가 영이다? 그래서 영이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일 값을 가져야 된다. 여기 높이. 그러면 세타 값이 점점 커지면 어떻게 돼야 돼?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그 함수 값이고요. 이렇게 더 커져. 그러면 점점점 그 값이 작아지겠죠. 그쵸? 자, 그래서 여기서 잘 보시면 <clears throat> 음, 여기에서도 코사인 값은 여기 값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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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변하죠, 지금. 그쵸? x 값, x 값이 점점 변하고, 자, 이렇게 요거를 그래프로 나타나겠다 이거야. 어? 자, 그러면 얘 그래프를 나타내면 어떻게 돼야 돼요? 이제 그래프 보세요. 자, 영이야. 세타가 영이야. 그럼 요만큼을 요 좌표축에다 그 값이 길이 값을 그린 거야. 길이 값을 알았지? 자, 그러면 얘가 올라간다. 점점 점점 각이 각이 올라갔어. 그러면 여기가 점점 줄겠지. 그 값만큼 찍은 거야. 자, 요 값이야. 이만큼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이만큼 값, 그 값을 찍은 거라고. 요 똑같이 막대기 세웠다고 생각하시면 되고, 자, 각이 점점 커지면 어떻게 돼? 요 각이 코사인 값이 점점 작아지겠죠. 그쵸? 작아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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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서 영 된다고요. 지금 여기 구십 도 갔을 때. 그 다음에 요 값이, 여기 값이 계속 찍히는 겁니다. 계속 찍혀서 여기 값이 일, 마이너스 이 되겠죠. 그쵸? 어, 그리고 계속해서 코사인 값이 줄어들죠. 계속 요, 여기를 보는 겁니다. 줄어들었죠? 계속해서 줄어들다가 또 이제 점점 커지죠. 그쵸? 네. 아, 코사인 값의, 코사인 함수의 그래프의 기본 형태는 이렇게 되는구나. 여기까지 여러분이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저는 이렇게 그립니다. 그 기본적으로 어, 사인 x라는 그래프를 그릴 때 박스를 딱 칩니다. 주기가 얼마라고? 주기가 이 파이라고, 이 파이. 그쵸? 한 바퀴 도는 거죠. 그 원에 한 바퀴 도는 거니까 이 파이가 될 거고, 사인 그래프는 영부터 시작해서 이런 형태의 그래프가 기본 형태입니다. 여기가 일이고 영이고 마이너스 일이고. 코사인의 그래프는 어떻게 그려졌어요? 코사인 일부터 시작했어요. 그쵸? 일부터 시작해서 이런 형태가 기, 요 형태가 코사인의 기본 형태입니다. 그래서 여기가 파이거든요. 코사인 파이일 때 얼마라고? 마이너스 일이라고. 코사인 영일 때 일이고 코사인 이 파이일 때 일입니다. 그래서 자, 요, 이거를 여러분이 아주 자유자재로 정리하실 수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사인 그래프는 이렇게 되는 거고, 코스 y는 코사인 x의 그래프를 그리면은 주기가 얼마가 돼야 돼? 주기는 이 파이가 됩니다. 그 다음에 코사인 x의 그래프에서 최대값은 어, 최대값은 얼마다? 일이 되고 최소값도 얼마다? 마이너스 일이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정의역은 실수 전체고요. 정의역은 실수 전체가 되는 거고, 치역의 범위는 y는 마이너스 일부터 일까지 변함없습니다. 자, 이렇게 여러분이 그려내시면 그래프를 아주 잘 그렸구나 라고 하는 겁니다. 자, 그래서 기본 형태가 어떤 거냐면, 첫 번째 y는 sin x라는 그래프를 그리면 네모 박스가 여기가 하나, 둘, 셋, 넷, 여기가 이 파이네요. 여기가 일이라고 합시다. 마이너스 일이라고 하면 사인 그래프는 어떻게 그려진다고? 사인 그래프는 이와 같은 그래프가 그려지더라 라고 하시면 되고, 코사인 그래프는 어, 사인부터 해보자. 사인. 자, 사인 그래프는 이렇게 그려져야 돼요. 지금처럼. 그 다음에 어, 이런 그래프를 여러분이 그릴 수 있어야 돼. 두 배의 사인 x. 이 값을 다 모든 값에다 뭘 해줬어? 두 배를 해줬어. 그러면 여기에다 이거 일일 때 두 배 했으면 어디로 가야 돼? 이 값으로 가야 된다고. 그 다음에 여기 때는 영일 때는 두 배 해도 영일 거고, 마이너스 일 때 두 배 하면 이렇게 간다고. 그럼 여러분 그래프 어떻게 그려야 돼? 얘를 이렇게 그려야 된다고. 이렇게. 응?
자, 이렇게 그래프를 그리는 순간 주기는 똑같아요. 주기는 얼마? 이 파이로 똑같습니다. 그쵸? 여기다 두 배를 해준 거잖아. 그치? 그럼 그래프가 이렇게 된 거고, 그 다음에 어, 최대값은 얼마가 돼야 돼? 맥시멈 값이 이가 되는 거고 미니멈 값이 마이너스 이가 된다. 이렇게 찾을 수가 있어야 되는 거죠. 주기는 안 변합니다. 근데 뭐가 이를 곱하는 순간 뭐가 변해서 최대값과 최소값이 변하더라라는 거 잘 기억하시면 되겠고, 한 가지 더 이제 그래프를 그리는데 y는 sin 이엑스라는 그래프를 그리는 거예요. 이엑스. 자, 여러분이 그러면 누구의 그래프를 그린 거야? y는 sin x의 그래프를 그렸는데, 자, 여기가 이 파이일 때, 이 파이일 때 사인 그래프 완성됩니다. 그쵸? 한 바퀴 돌았으니까. 그쵸? 그럼 얘도 한 바퀴, 얘도 그러면 이 파이, x에다 뭘 집어넣어요? x에다 파이를 집어넣으면 뭐가 돼? 여기가 이 파이가 되죠. x에다 파이를 집어넣으면 사인 그래프가 완성이 돼야 돼요. 한 사이클이, 한 사이클이 완성되는 건 뭐야? 이 단위원을 돌렸을 때 한 바퀴가 돌았다는 거지. 그쵸? 그러면 x에다가 파이를 넣었을 때 얘가 한 바퀴 돌았네? 그 한 바퀴 모양은 얘가 어떻게 돼야 돼? 여기가 파이죠. 이런 모양이 돼야 돼요. 아시겠어요? 그래서 여기가 지금 파이가 되는 거예요. 여기, 여기 값이 얼마라고? 여기가 이 파이였고, 여기가 파이였고, 여기가 이분의 삼 파이였고, 여기가 이분의 파이. 아, 지금 어떤 일이 생겼어요? 이렇게 여기 y는 sin x에서 이렇게 함수가 변했더니 주기가 바뀌었어요. 주기. 주기가 얼마야? 어, 지금 여기, 여기에서부터 요, 요 함수로 바뀐 거야, 얘가 지금. 그러면 주기가 파이로 바뀐 겁니다, 지금. 아시겠죠? 주기가 파이로 바뀌었고, 그 다음에 최대값과 최소값은 똑같아요. 아, 그러면 여러분이 어떻게 생각하셔야 돼? 이제 그래프를 그리는데, y는 a의 sin bx라고 해서 이 값은 뭐에 관계 있어? 최대값과 최소값을 결정하는 데 관계가 있다고. 해보니까. 그치? 이거는 뭐가 관계하고 있어? 얘는 주기하고 관계가 있고, 얘는 최대값과 최소값, 맥시멈 값하고 미니멈 값에 관련이 있더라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 하나만 더 해봅시다. 여기서 y는 이엑스라는 그래프를 그려봤고요. 그 최대값과 최소값 안 바뀌었어요. 자, 그 다음에 그릴 그래프는 뭐냐면 두 번째, 어, y는 sin의 이분의 일 x라는 그래프를 그릴 거예요. 우리가 사인이 한 바퀴 돌려면 어, 어떻게 된다고? 이 파이면 한 바퀴 돈다겠죠. 그쵸? 잘 생각해 보세요. 얘가 이 파이가 되면 사인 그래프가 완성이 돼야 돼. 짜잔하고. 그러면 어떻게 돼야 돼? 이분의 일 x가 이 파이가 되려면은 양변 이 곱하면 x가 사 파이가 되면 짜잔하고 완성이 된 거죠. 그쵸? 그래서 여기에 이 파이. 그러면 하나, 둘, 셋, 넷. 여기가 사 파이가 되는 겁니다. 여기가 이 파이였으니까 여기는 삼 파이가 되는 거고요. 아, x가 사 파이가 됐을 때 하나의 사이클이 완성된다. 하나의 사이클이 쌍, 삼각함수에서 하나의 사이클이라는 것은 얘는 지금 어떻게 됐어? 아까 얘, 얘는 만약에 y는 x였으면은 여기에서 하나의 사이클이 완성이 됐다는 거예요. 그쵸? 이 사이클이 증가하고 감소하고 이, 여기까지 하나의, 이게 하나의 사이클이라고. 얘가 y는 이분의 일 x에서는 여기까지에서 하나의 사이클이 된다 이거야.
주기가 어떻게 됐어? 이거는 이렇게 했더니 주기가 얼마야? 아, 사 파이가 되는 거야. 주기가. 응? 주기가 얘는 어떻게 되는 거야? 사 파이구나. 이렇게 얘기하는 겁니다. 아시겠죠? 여러분 느낌을 잘 살리면 돼. 아, 한 바퀴 돌면은 그게 하나의 사이클이 완성이 됐구나. 아까 그 제가 그래서 얘가 한 바퀴가 되려면 이 파이가 돼야 된다고 지금. 그쵸? 그러니까 양변 이 곱하면 x가 사 파이일 때 완성이 되는 거예요. 그쵸? 자, 이렇게 생각하시면 아주 쉽게 문제를 풀 수 있. 자, 그래서 이렇게 정리하시면 여러분 코사인 그래프는 어떻게 그려야 돼? 코사인 그래프는 어, 여기 짱, 짱, 짱 지나는 겁니다. 이렇게 이렇게 세 개의 점이 있으면 코사인 그래프는 이렇게 갔다가 이렇게 갔다가 어, 마이너스 일이네. 여기 일이죠. 일. 이렇게 갔다가 통과, 통과, 어, 통과, 통과. 이게 코사인 그래프야. 이게 뭐라고? 코사인 x. 이게 y는 코사인 x. 야, 그러면 y는 두 배의 코사인 x라면 얘를 어떻게 해야 된다고? 어, 여기 일 값을 어디로 가야 돼? 여기로 가야 되고, 그 다음에 이거 다 지울까? 사인은? 네. 코사인 그래프 이렇게 되고요. 두 배를 해주면 여기, 저기, 여기 마이너스 일 값은 여기로 가야 된다고. 영은 영이라고 지금. 그치? 여기 영 값은 지나야 되고, 요 일 값은 여기로 가야 되니까 코사인의 그래프 어떻게 그려줘야 돼? 이렇게 그려줘야 된다고. 이렇게. 이런 식으로. 어떤 거? y는 이 코사인 x가 최대값은 여기에 이가 되고 최소값은 마이너스 이가 되는 이와 같은 그래프가 그려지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값은 뭐라고? 여기에다가 해주는 거는 어, 최대값과 최소값을 결정하는 그래프가 그려지더라. 똑같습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뭘 할 거야 내가 지금? y는 아 코사인 이엑스. 그러면 이거 뭐야? 이엑스가 이 파이가 되는 경우. 아, 파이일 때 완성이 되는 겁니다. x가 파이일 때, 아, x가 여기다 뭐 여기 이, x도 파이 집어 이 파이 완성됐잖아. 그러면 아, 이 그래프가 주기가 파이구나. 여기서 완성이 돼버리네. 이렇게 되는 거야. 이해되시죠? 그리고 또 똑같아. 하는 방법 똑같아. 그럼 아, 이거 이건 지금 이 그래프를 가져가면 안 되는데. 그치? 제가 잘못했죠. 왜 잘못했어요? 이건 y는 이엑스라 요거에 대한 그래프잖아요. 그쵸? 요 그래프가 파이만큼 줄여야 되겠죠. 주기가 이렇게 되는 거죠. 그 다음에 똑같이 여기가 얼마라고? y는 코사인 이분의 일 엑스로 하면은 주기가 얼마로 가야 된다고? 아, 주기가 사 파이로 가는구나. 이렇게 얘기해야 된다. 이렇게. 이렇게 그려진다고. 그래프가. 그래서 여러분 네모 박스를 네 개를 딱 쳐놓고 짝짝짝짝 내리고 왔다 갔다 좀 해보시면, 그리고 어떻게 하겠어? 나중에는 와, 이거 평행이동 하면 되지 뭐. X축으로 얼마만큼 평행이동, Y축으로 얼마만큼 평행이동하고 여러분 잘 그리면 된다고 이런 거를. 응? 잘 그릴 수 있죠? 여러분 그림 잘 그리잖아요. 그쵸? 자, 다시 한번 정리합니다. 어, y는 a sin bx라는 그래프 또는 y는 a 코사인 어, 비엑스라는 그래프에서 이 A 값은 최대값과 최소값이 결정이 되는 거고, 그 다음 B 값은 여기에 의해서 주기가 결정이 되는데, 자, 주기는 얘, 얘 사인이나 코사인이나 일반적인 주기는 이 파이입니다. 그쵸? 이 파이라는 주기를 갖는데 우리 어떻게 했습니까? 이 파이를 이 B 값으로 나누면 된다고. 어? B 값으로 나누면은 여기 B 값의 값에 따라서 B 값이 일이야. 그럼 절대값으로 나누는 거야, 항상. B 값이 일이면은 그냥 파이, 어, 이, B 값이 일이면 이 파이가 되겠고, 아까 여기 이였으면 어떻게 된다고 했어? 이였으면 주기가 뭘로 바뀐다 했어? 파이로 바뀌는 겁니다. 아셨죠? 그러니까 주기를 구할 때 아까 제가 처음에 설명했던 것처럼 이해하셔도 되고, 그게 좀 불편하다 보면은 공식처럼 지금 여기가 무슨 값이 들어가는 거야? 절대값 B 값으로 들어가면 주기가 그냥 나옵니다. 아셨죠? 제가 이거 집어넣어서 아까 뭐였어? 파이였잖아. 그쵸? 어, 그림을 잘 이해하시면 그냥 자연스럽게 되는데, 만약에 잘 안 돼. 그럼 빨리 이걸로 아, 받아들이시고, 이걸 받아들이시고 쓰세요. 아셨죠? 어렵잖아요. 어떻게 평행이동합니까? y는 a에다가 sin 어, x 마이너스 p 그 다음에 플러스 q. 자, 그러면 이 y는 누구를 그리고 a의 sin x라는 그래프를 그리고 x축으로 얼만큼 p만큼 y축으로 q만큼 평행이동하면 됩니다. 우리 이차함수 그렇게 했잖아요. 그쵸? 이차함수에서도 똑같이 x축으로 y축으로 평행이동하면 됩니다.